5위 이번 생은 가주가 되겠습니다. 제국 제1의 부자 가문 롬바르디. 그 가문의 사생아로 태어난 주인공의 이야기다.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친척들에게는 무시와 학대를, 그래도 꿋꿋이 가문을 위해 일하는 주인공. 결국 쫓겨나게 되고 엎친 데 덮친 격 마차에 치여 죽게 되는데 다시 눈 떠보니 7살 때로 회귀. 그렇게 앞으로 일어날 정보를 활용해 가주가 되려고 애쓴다는 내용 되시겠다. 리얼 역대급 존잼 작품. 한번 펼친 순간 브레이크가 고장난 8톤 트럭의 정주행 질주를 경험할 수 있다. 자연스러운 스토리, 벅차오르는 감동, 비록 진부한 주제라도 이 경지까지 끌어온다면 웹툰을 넘어선 예술의 경지라고 불러도 타당. 4위 남주의 입양딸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입양한다. 북부의 검은 맹수라 불리는 보레오티 공작. 친구의 자식 자랑에 속아 입양할 것을 다짐한다. 찾아간 고아원. 검은 머리에 입이 거친, 무엇보다 유일하게 남주를 무서워하지 않는 아이. 어디에 홀렸는지 바로 입양. 세계 최강 잘난 아빠와 동심이 부패한 애늙은이 딸. 그렇게 시작되는 둘의 옥신각신 티키타카를 다룬 작품 되시겠다. 한 줄평, 존나 재밌다. 어디에 씌인 것처럼 초집중해서 봤던 웹툰. 카리스마 아버지의 츤데레끼에 그냥 온몸 전율 대방출. 로판은 진짜 이 맛에 봅니다. 를 알려준 캐 명작. 3위 나는 이 집 아이. 창녀인 어머니 밑에서 고통받던 사생아 분홍눈. 어느 날 제국 유일의 공작인 친부에게 팔리게 되는데 180도 바뀐 환경, 학대당하던 아이에서 새로운 가족을 만나 과분한 사랑을 받게 된다. 마족의 피가 흐르는 가문, 그곳에서 점차 성장을 해가며 제 몫을 해나가는 주인공의 이야기 되시겠다. 딸바보 아버지, 동생 바보 오빠 등 입꼬리 자동반사 별천지 작품. 작화까지 훌륭하니 그야말로 금상첨화. 2위 악녀의 문구점에 오지 마세요. 소설의 결말이라는 주인공이 악녀에 빙의한다. 약혼남은 불륜 중이고 가족들은 무시하고 냉대하는 상황 속 결국은 목이 잘려 죽게 될 운명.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 가출, 오랫동안 꿈꿔왔던 꿈을 이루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문구점 경영. 대륙의 모든 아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남겨주기 위한 주인공의 당찬 여정이 시작된다. 주인공아, 이제 꽃길만 걷자. 1위 세이렌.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천상의 목소리로 사람을 유혹하는 세이렌. 그 종족 최후의 생존자가 새장에 갇힌 채 인간의 쾌락을 위해 계속 노래를 부르게 된다. 지옥 같은 나날 속 악마 대공으로 불리던 남주가 등장, 주인공을 새장에서 꺼내주게 되는데 얼마 남지 않은 수명, 최후의 노래를 부르고 사망. 그러나 다시 눈 떠보니 과거로 돌아온 게 아닌가. 경험과 지성이 쌓인 주인공, 전생에 남주에게 받은 은혜를 갚기로 마음을 먹게 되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런지?